미국 온 지 이제 십 년 조금 지났는데요. 아틀란타에 와서 이 년 정도 에모리 대학에서 공부를 마치고 달라스로 갔어요. 달라스 텍사스에 가게 됐어요. 어, 거기서 삼 년간 공부하면서 아틀란타가 너무너무 그리웠습니다. 왜 그리웠을까요? 또 무엇이 그리웠을까요? 스톤 마운틴 전혀 그립지 않았고요. 예. 복숭아. 저는 지금까지 조지아 살면서 H마트 복숭아만 먹어가지고 조지아 복숭아가 뭔지 잘 모릅니다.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예, 사달라는 말 아니고요. 근데 아틀란타 너무 그리운 게 있었는데 아틀란타의 사계절이 너무 그리웠어요. 계절이 seasons change 너무너무 그리웠어요. 텍사스에는 사계절이 아니라 두 계절이 있습니다. 여름이 있고요. 좀 덜 더운 여름이 있어요. 네, 두 계절이 있어요. 아틀란타는 또 봄이 되면 아침마다 이렇게 풀내음이 올라오잖아요. 싱그러운 풀내음이 올라오는데 제가 살던 텍사스에서는 아침마다 그 잔디 깎는 기계 냄새가 <laughs> 많이 났어요. 너무너무 아틀란타 그리웠어요. 아, 이렇게 우리를 아틀란타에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사계절을 누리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자연에도 사계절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계절이 있어요. 사계절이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어요. Time limit이 있습니다. 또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습니다. 타이밍이 있습니다. 아, 성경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신기할 정도로 정확하게 시간을 맞춰서 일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몇 년이었나요? 사십 년. 바벨론 포로기 생활 칠십 년. 아브라함의 후손이 가나안에 돌아오기까지 걸린 시간이 사백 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그리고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도 말씀하셨고요. 마침내 때가 되셨을 때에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자, 이렇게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도 계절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봄과 같은 시간이 있으세요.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할 때 있으셨죠? 우리 미국 처음 와서 그래, 이제 다시 시작이야, 그렇게 마음 먹으셨던 적 있으실 거예요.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가셨을 때 이제부터 시작이야. 결혼하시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셨을 때 이제부터 시작이야. 자녀를 낳으셨을 때 이제부터 시작이야.
그렇게 새로운 시작을 하는 봄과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싱그러운 봄을 지나서 여름이 찾아오기도 해요. 무더운 더위 속에서 훈련과 연단을 받는 시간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 무더위가 너무 심해서 가뭄이 찾아온 것 같은 느낌을 가질 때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연단과 훈련에도 time limit이 있습니다. 정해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만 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고생만 시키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반드시 추수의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가을이 찾아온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이 묘사하는 것처럼 시절을 쫓아 때를 따라 과실을 맺는 때를, 그 은혜를 반드시 허락해 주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혹시 지금 여러분 가운데 무더운 여름을 지나고 계신 분 계시다면, 또 반대로 추운 겨울을 지나고 계신 분 계시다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은 반드시 그 여름 지나 가을 오게 하시고 겨울 지나 봄이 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인생도 사계절을 지나가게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이 묘사하는 복 있는 사람은 두 가지 특별한 복을 받습니다. 본문에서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하죠. 복이 있는 사람. 도대체 어떤 복이 있기에 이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가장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누리는 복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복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 반드시, 저를 따라해 보실까요? 반드시. 감사해요, 어린이들. 반드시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수고와 노력과 헌신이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농부가 아무리 농사를 열심히 지어도요, 이 여름철 장마를 버티지 못하면 추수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추수해야 할 분량만큼 추수하지 못하는 흉년이 올 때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약속합니다. 말씀을 따르는 복 있는 사람은 반드시 추수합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풍년을 경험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어떠한 풍파가 몰려올지라도 우리 낙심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옆 사람을 향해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낙심 금지, 소망 충만. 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에게 열매를 주시고 응답을 주시고 승리를 주실 주님을 신뢰합시다. 또 추수의 때를 향해서 성큼성큼 달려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본문이 약속하는 두 번째 축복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축복입니다. 이 봄철에 연한 순과 같은 새싹이 땅에서 올라와요. 참 귀한 새싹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때 새싹이 감당하지 못할 강풍이 불어온다면 그 새싹은 죽게 될 수도 있어요. 여름철에는 그 조금 자라난 새싹이 무더위를 잘 통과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가뭄이 온다면 그 잎사귀가 마르게 될지도 몰라요. 겨울도 마찬가지죠. 한파가 불어와서 잎사귀의 생명력을 다 앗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약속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 잎사귀가 말라요, 안 말라요? 안 말라요. 안 말라요. 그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항상 always 생명력이 있고 푸르고 아름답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축복을 확신하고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축복을 이렇게 설명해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다고. 어떤 은혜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다고. 여러분, 복 있는 자에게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더운 여름에는 시원한 은혜를 주시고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삶이 마르지 않는 잎사귀가 되게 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우리의 인생이 모든 계절을 지날 때 그 계절이 은혜의 계절이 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철을 따라 열매를 반드시 맺고 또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은혜의 계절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 축복은 오늘 본문에 따르면 누가 받는데요? 복 있는 사람이 받는데요. 복 있는 사람. 그럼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면 되겠죠? 복 없는 사람이 아니라 복 있는 사람이 되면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복 있는 사람의 중요한 특징을 네 가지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의 중요한 특징 네 가지는 첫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요. 둘째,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셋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넷째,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복 있는 사람은요, 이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이 네 가지 중에서 우리가 어느 것 한 가지만 하고 다른 것 세 가지는 안 해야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네 가지 모두를 충족하거나 네 가지 모두를 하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모 아니면 도입니다. 우리가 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거 어떻게 통역하실지 모르겠네요. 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특별히 여기서 일 절에 나타난 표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악인, 죄인, 오만한 자라는 표현이 나와요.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 표현은요, 의인과 반대가 되는 모든 존재를 통칭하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꾀, 길, 자리라는 표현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먼저 꾀는 생각이죠. thinking입니다. 길에 선다는 것, 행동을 나타냅니다. behavior. 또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그들과 함께 한다는 존재론적인 참여를 나타내요. 복 있는 사람은 의와 반대가 되는 생각, 행동, 참여, 이 모든 것을 거부한다는 것이에요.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또 본문에 아, 이 악인의 꾀를 따른다는 것이 영어 성경에 보면 walk라고 되어 있습니다. 걷다. 죄인의 길에 선다, stand. 또 앉다, sit. 자, 보세요, 여러분. walk, stand, sit. 여러분은 이십사 시간을 사시면서 분명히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하고 계실 거예요. 지금도 sit 하고 계신 분 계시고, 저처럼 스탠드 하고 계신 분 계시고, 저 뒤에서 열심히 워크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잠을 주무실 때는 눕기도 하시죠. 하지만 구약 성경에서 눕다, 자다라는 표현은 죽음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일 절에 표현된 walk, stand, sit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행동을 나타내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가 하고 있는 그 행동이 악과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 있는 사람을 이렇게 정리해 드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반대하는 모든 악을 완전하게, 철저하게, 빈틈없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가당 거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아들이에요. 자, 이렇게 일 절에서 짠 거 아닙니다. 예. 일 절에서 하지 말라라고 부정문으로 표현된 게요, 이 절에는 긍정문으로 나타나요. 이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악을 빈틈없이 백 퍼센트 거부하는 사람은 선과 의를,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완전히 수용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오직이란 단어에 주목하기를 원해요. 오직. 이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다른 것에서 즐거움을 찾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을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주야로, day and night, day and night 그 율법을 묵상한대요. 여기서 이 주야라는 것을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 언제나라고 말할 수 있겠죠. Always, always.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오직, 언제나. 오늘 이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언제나 우리 악에게 틈을 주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반대로 오직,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복 있는 사람이고요. 그렇게 복 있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의 삶에는 철을 따라서 반드시 열매를 맺는 은혜가 허락될 뿐 아니라 또 우리의 모든 삶의 계절을 은혜의 계절로 만드시는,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 덕분에 우리의 잎사귀가 마르지 않을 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러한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